혹시 이런 순간 한 번쯤 있으셨습니까? 전화 한 통이 예전보다 조금 늦어지면 별일 아닌데도 괜히 마음이 먼저 쓰이는 순간 말입니다. 아프다는 말을 꺼내기 전에 괜히 번거롭게 하는 건 아닐까 한 번 더 생각하게 되는 순간도 있고요. 누군가 용돈을 내밀었을 때 고맙다는 말이 먼저 나와야 할 것 같은데 이상하게 마음 한쪽이 복잡해지는 순간도 있습니다. 이럴 때 혹시 스스로에게 이런 질문을 던져본 적은 없으십니까? 내가 혹시 짐이 되고 있는 건 아닐까? 이 질문이 조금이라도 가슴에 걸렸다면 이 이야기는 바로 당신을 위한 이야기입니다. 오늘은 누군가를 평가하거나 누군가를 가르치려는 시간이 아닙니다. 그저 우리가 나이 들어가면서 자연스럽게 생기는 마음을 조금 천천히 들여다보는 시간입니다. 이 질문을 마음속에서 꺼내는 순간 사람은 보통 두 가지 반응을 보입니다. 하나는 아니야, 난 아직 괜찮아 하고 넘기는 반응이고, 다른 하나는 말은 하지 않지만 왠지 모르게 가슴이 조용해지는 반응입니다. 지금 어떤 쪽이십니까? 사실 이 질문은 누군가가 우리에게 던진 질문이 아닙니다. 이미 오래전부터 우리가 스스로에게 여러 번 던져왔던 질문입니다. 다만 너무 솔직해서 말로 꺼내지 않았을 뿐이지요. 나이가 들면 몸이 먼저 변하는 것 같지만 실은 마음이 더 빨리 변합니다. 예전엔 아무렇지 않던 일들이 괜히 신경 쓰이고, 괜히 미안해지고, 괜히 마음이 복잡해집니다. 이건 약해져서가 아닙니다. 아직 책임감이 남아있기 때문입니다. 문제는 이 마음을 어떻게 다루느냐입니다. 어떤 사람은 이 마음을 차분히 정리하면서 점점 더 단단해지고, 어떤 사람은 이 마음이 쌓여서 불평이 되고 서운함이 되고 말끝마다 묻어나오기 시작합니다. 여기서부터 사람들 사이의 거리가 달라집니다. 같은 말을 해도 누군가는 편안하게 들리고 누군가는 부담으로 느껴집니다. 이 차이는 아주 작아 보이지만 시간이 지나면 관계 전체를 바꿔놓습니다. 혹시 요즘 사람들이 예전보다 전화를 빨리 끊는 것 같지는 않으십니까? 이야기를 듣는 시간보다 대답하는 시간이 짧아진 것 같지는 않으십니까? 만남이 줄어든 이유를 그저 다들 바빠서 그렇다고만 생각하고 계시진 않으십니까?
이 질문들이 조금이라도 마음에 걸린다면 지금 이 이야기를 조금 더 들어보셔도 괜찮겠습니다. 사람은 나이가 들수록 도움받지 않는 어른이 되려고 애씁니다. 하지만 그건 현실적이지 않습니다. 우리는 언젠가는 누군가의 손을 빌려야 합니다. 중요한 건 도움을 받느냐가 아니라 어떤 모습으로 도움을 받느냐입니다. 같은 상황에서도 미안합니다만 반복하는 사람과 덕분입니다라고 말하는 사람은 전혀 다른 인상을 남깁니다. 전자는 상대를 조심스럽게 만들고 후자는 상대를 기꺼이 움직이게 합니다. 여기서 꼭 기억하셔야 할 말이 있습니다. 사람은 고마운 사람을 귀찮아하지 않습니다. 부담스러운 사람을 피할 뿐입니다. 이 차이를 만드는 건 돈도 아니고 건강도 아니고 학벌도 아닙니다. 말 한마디, 표정 하나, 그리고 마음의 방향입니다. 젊은 세대는 어르신이 완벽하길 바라지 않습니다. 다만 함께 있어도 긴장하지 않아도 되는 어른, 눈치를 보지 않아도 되는 어른을 원할 뿐입니다. 그래서 어떤 어르신 곁에는 늘 사람이 있고 어떤 어르신은 점점 혼자가 됩니다. 이건 세대 차이도 아니고 운도 아닙니다. 어떤 어르신은 이렇게 말합니다. 나도 이제 쓸모가 없어졌어. 하지만 가만히 들여다보면 쓸모가 없는 게 아니라 쓸모를 쓸 자리를 스스로 닫아버린 경우가 많습니다. 사람은 필요 없어졌다고 느끼는 순간 말수가 줄고 표정이 굳고 세상을 향한 관심이 줄어듭니다. 그러면 주변도 자연스럽게 멀어집니다. 그래서 노후에서 가장 위험한 건 돈이 부족한 것도 몸이 불편한 것도 아니라 나는 이제 할 게 없다라고 스스로 결론 내리는 순간입니다. 하지만 정말 그럴까요? 정말로 아무 역할도 남아있지 않을까요? 아닙니다. 역할은 사라지는 게 아니라 바뀌는 겁니다. 앞에서 끌고 가는 역할에서 옆에서 받쳐주는 역할로, 지시하는 역할에서 들어주는 역할로, 앞장서는 역할에서 비켜주는 역할로 모양만 달라질 뿐입니다. 이 변화를 자연스럽게 받아들이는 어르신은 결코 짐이 되지 않습니다. 오히려 없으면 허전한 존재가 됩니다.
지금 이 이야기를 들으시면서 그럼 나는 지금 어떤 역할을 하고 있지? 이 질문이 떠오른다면 이미 이 시간은 충분히 의미가 있습니다. 이어서 우리는 어떻게 하면 나이가 들수록 부담이 아닌 사람이 될 수 있는지, 어떻게 하면 말 한마디로도 사람을 편안하게 만드는 어른이 될 수 있는지, 그 아주 현실적인 이야기들을 천천히 이어가 보려고 합니다. 괜히 끝까지 듣게 되는 이야기, 듣고 나면 말투 하나, 태도 하나를 조금 바꿔보고 싶어지는 이야기, 그 이야기를 지금부터 계속 해보겠습니다. 지금부터는 조금 더 현실적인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. 앞서 이야기한 것처럼 노후를 힘들게 만드는 건 큰 사건이 아니라 아주 사소한 말버릇과 태도에서 시작되는 경우가 많습니다. 사실 사람들은 어르신이 무슨 말을 했는지보다 어떤 느낌을 남겼는지를 더 오래 기억합니다. 말이 길었는지 짧았는지는 잊어도 함께 있고 나서 편했는지 부담됐는지는 몸이 먼저 기억합니다. 혹시 이런 말 요즘 자주 하고 계시진 않으십니까? 나는 괜찮다니까. 됐어, 됐어. 아니다, 아니다. 겉으로 보면 배려 같지만 이 말이 반복되면 상대는 점점 더 조심스러워집니다. 도움을 거절해서가 아닙니다. 마음의 문이 닫혀 있다고 느껴지기 때문입니다. 반대로 고맙다, 덕분이다, 이렇게 해주니 마음이 놓인다. 이런 말 한마디는 상대를 편하게 만듭니다. 도움은 줄어들지 않고 오히려 더 자연스러워집니다. 사람은 필요해서 돕는 게 아니라 돕고 싶은 사람을 돕습니다. 여기서부터 노후 인간관계의 방향이 갈립니다. 어떤 어르신은 자식에게, 주변 사람에게 늘 미안하다는 말을 먼저 합니다. 그 마음은 이해됩니다. 하지만 미안함이 반복되면 상대는 어느 순간 그 관계 자체를 부담으로 느끼게 됩니다. 그래서 미안함보다 고마움을 먼저 표현하는 어른은 오래도록 곁에 사람이 남습니다. 그리고 또 하나, 말버릇만큼 중요한 게 태도입니다. 나이가 들수록 우리는 무의식적으로 세상을 가르치려 들기 쉽습니다. 그건 이렇게 해야 한다. 내가 살아보니까 말이야. 요즘 젊은 사람들은 말이야. 이 말들이 나오는 순간 대화는 조언이 아니라 벽이 됩니다.
젊은 세대는 어르신의 경험을 거부하지 않습니다. 다만 선택할 수 있는 여지를 원할 뿐입니다. 그래서 조언을 하는 어른보다 경험을 들려주는 어른이 훨씬 오래 기억됩니다. 이렇게 해라 대신 나는 이렇게 해봤다 라고 말하는 것. 이 차이가 사람을 머물게 할지 멀어지게 할지를 결정합니다. 그리고 관계에 대해 아주 중요한 이야기를 하나 더 해야겠습니다. 노후에 가장 힘든 건 사람이 줄어드는 게 아니라 관계의 질이 달라지는 겁니다. 젊을 때는 사람이 많아도 괜찮았습니다. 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관계는 숫자가 아니라 깊이가 됩니다. 모든 관계를 붙잡으려고 하면 오히려 더 지치게 됩니다. 그래서 어른이 된다는 건 관계를 정리하는 법을 배워가는 과정이기도 합니다. 나를 무겁게 만드는 관계, 늘 불편함만 남기는 관계, 만나고 나면 기운이 빠지는 관계, 이런 관계를 조용히 내려놓는 것도 노후 준비의 한 부분입니다. 관계를 정리한다고 해서 사람이 차가워지는 게 아닙니다. 오히려 마음의 여유가 생기면 진짜 필요한 사람에게 더 따뜻해질 수 있습니다. 그리고 그 여유는 말투에서 드러나고 표정에서 드러나고 함께 있는 공기에서 드러납니다. 그래서 짐이 되지 않는 어른의 가장 큰 특징은 특별한 능력이 아니라 함께 있어도 숨이 편한 사람이라는 점입니다. 지금 이 이야기를 들으면서 나는 요즘 어떤 사람일까? 이 질문이 계속 떠오른다면 당신은 이미 자신을 돌아볼 줄 아는 어른입니다. 이제 마지막으로 이야기를 조금 정리해 보겠습니다. 노후는 무언가를 더 얻는 시간이 아니라 불필요한 걸 내려놓는 시간입니다. 증명하려는 마음, 이겨야 한다는 생각, 가르쳐야 한다는 습관, 이런 것들을 하나씩 내려놓을수록 사람은 오히려 더 단단해집니다. 그리고 그 단단함은 조용한 존중으로 돌아옵니다. 마지막으로 이 질문 하나만 마음에 남겨두셨으면 합니다. 오늘 하루 나는 누군가에게 부담이었을까요? 아니면 마음이 놓이는 사람이었을까요?
이 질문의 정답을 바로 찾지 못해도 괜찮습니다. 다만 이 질문을 잊지 않는다면 우리는 조금씩 짐이 아닌 어른, 도움이 되는 어르신 쪽으로 가고 있는 겁니다. 나이는 막을 수 없습니다. 하지만 어떤 어른이 될지는 지금 이 순간에도 선택할 수 있습니다. 이 이야기가 끝나고 일상으로 돌아가실 때 말 한마디, 표정 하나라도 조금 부드러워졌다면 이 시간은 충분히 의미가 있었습니다. 조용히, 하지만 단단하게 좋은 어른으로 나이 들어가시길 바랍니다. 오늘의 이 이야기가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저희 채널에 대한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